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 교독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전하고 듣사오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말씀으로 유익하게 하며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풍성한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oughs> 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오순절날에 성령께서 강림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1절에 보게 되니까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랬어요. 오순절은 이제 유월절부터 50일째 되는 날의 절기죠. 그래서 오순, 그래서 50일째 되는 절기, 그래서 오순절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유월절 다음 날부터는 이제 49일째라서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때 무슨 일을 했냐면 밀이나 보리 추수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맥추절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순절, 칠칠절, 맥추절 이것이 같은 날입니다. 그리고 이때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에 도착해서 율법을 받았을 때라서 이제 또 하나님 앞에 밀이나 보리의 첫 열매를 거둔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이기도 하고 또 율법을 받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유월절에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리고 40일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셨죠. 그리고 이제 제자들이 기다린 것입니다. 대략 한 일주일 정도를 기다린 거예요. 그때 이제 오순절이 된 것이고 이때에 오순절 날에 성령께서 강림하신 것입니다. 이때 성령께서 그럼 왜 오순절 날에 강림하셨냐? 여러 이유가 있는데 이 절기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3대 절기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유월절, 그 다음에 오순절, 그 다음에 수장절, 이렇게 3대 절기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으로 흩어졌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외국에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예루살렘에 모여서 이 절기를 지키죠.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모이는데 이때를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을 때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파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때를 사용을 하신 거죠. 그리고 2절부터 4절 다시 보게 되니까 성령께서 이제 강림하신 모습이 기록되어 있어요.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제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을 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성령께서 강림하신 것을 보고 우리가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오순절 성령 강림 이전에는 성령께서 역사하시지 않으셨었는가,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죠. 답은 무엇입니까? 성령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성부, 성자, 성령, 삼위가 일체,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은 참 하나님으로서 창세 전부터 항상 계셨던 분이에요. 그리고 창세기 1장 2절에도 보게 되면 성령께서 창조 사역을 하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창세기 1장 2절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의 영, 즉 성령께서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아직 그러한 이 땅에 하늘에 별들이 있고 뭐 땅은 땅으로 또 바다는 바다로 그 하늘과 땅과 바다에 또 있어야 될 것들이 있고 살 것이 있고 그러한 것이 아직 질서가 잡히지 않은 거죠. 그 모든 질서를 성령께서 이제 주관해 나가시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성령께서는 오순절 성령 강림 이전에도 창세 전부터 항상 계셨던 분이고 창조 사역을 하신 분이고 구약 때에도 보게 되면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오늘 본문에서 성령께서 이렇게 특별히 강림하실까 우리가 질문을 할 수 있죠. 첫 번째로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이제 제자들을 도우셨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실 일을 다 완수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는 승천하시게 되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뒤이어서 사도들과 성도들을 도우실 보혜사가 있다라는 것을, 보혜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제자들과 모든 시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성령께서 특별한 방식으로 강림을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사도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제 그 복음을 전파하고 또 교회를 세워 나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러한 모든 일들은 사도들의 힘으로 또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러한 성도들의 힘으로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복음이 전파되고 또 그 복음을 듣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든든히 이제 세워져 가는 이 모든 일들은 바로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의한 것임을 분명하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같이 육신적으로 계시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않고 예수님이 성령과 말씀으로 이제 그 하시던 일을 계속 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성령께서 강림하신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또 알게 되므로 힘과 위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이제 성령께서 이렇게 특별하게 강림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성령 강림하신 것을 보면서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것, 그리고 또 복음을 듣고 믿게 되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죄를 미워하고 버리는 것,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 이 모든 일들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더욱더욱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2절 보면 성령께서 강림하신 모습을 이제 살펴보는데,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성령님께서 임재해 계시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집안에 있는데 바람 불 곳이 없죠. 그러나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에 가득해졌어요. 이것을 통해서 거기에 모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거죠. 성령께서 강림하신다라는 것을 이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3절에 보게 되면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러니까 성령의 특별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이것은 특별히 성령에 의해서 사도들에게 능력이 나타날 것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들이 이제 성령 충만해서 4절에 보게 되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사도들 위에, 각 사람 위에 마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이제 임하여 있었던 거죠. 그것을 통해서 성령이 그들을 주장하셔서 능력 있게 복음이, 놀랍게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3절에 기록된 대로 실제로 4절에서 이제 말씀이 실현되는 거죠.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았어요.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누구든지 성령을 받습니다. 성령이 그 사람 안에 거하세요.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그 성령께서 그 사람을 온전히 지배하는 거죠. 온전히 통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에 이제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 있죠. 세상 지위 권세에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 있고 탐욕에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는 안 되죠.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를 지배하게 하시도록, 온전히 통치하게 하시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함이에요. 그래서 성령께서 그 사도들을 충만히 이제 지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그랬어요. 사도들이 다른 언어들, 그러니까 이제 그 오순절이 되어서 외국에 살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인 거죠. 근데 이제 뭐 바벨론 지역에도 살고 그 시리아 지역에도 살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 성령 충만함으로 제자들이 뭐 그 당시에 뭐 바벨론 언어, 뭐 저기 시리아 언어, 그 다음에 뭐 헬라어, 뭐 여러 가지 로마어, 그러한 것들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이제 그 복음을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모든 일을 완수하셨다라는 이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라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천국을 상속받게 된다라는 이 복음의 이 사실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셔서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게 하시는 그 일을 하시는 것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성령이 충만히 임하셨다 그러면서 나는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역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clears throat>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능력, 성령의 충만함을 이야기하면서 정작 자신의 영광, 자신의 탐욕, 이생의 자랑거리, 안목의 정욕거리, 육신의 정욕거리를 추구하는 일들이 많죠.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세요. 성령께서 충만히 능력으로 임하셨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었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죠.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 성령을 보내주실 텐데 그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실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이렇게 됐어요. 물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뭐 어떤 병이 낫게도 하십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든 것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제 잘 먹고 잘 살아라, 건강해졌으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바로 너를 고치고 너를 살리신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그를 건강하게 하신 것이고 그에게 불을 주신 것이고 지혜와 능력을 주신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생각하지 않고 성령을 통해서 내 병이 낫는 것 그 자체만 추구하고 내가 부유하게 되고 내가 능력 있게 되고 그래서 나를 드러내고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그것만 추구한다고 하면 그것은 이제 시몬, 그 사마리아에 있는 시몬과 같이 성령을 돈으로 사서 자기의 탐욕을 이루려고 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거죠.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믿고 바르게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정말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때가 되니 강림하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교회를 세워 나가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성경에서 알려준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성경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는 복된 신앙생활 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령께서 온전히 우리를 통치하시도록 성령 충만하기를 위해서 간절히 간구하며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